안녕하세요 여러분, Hanijemi 배정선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제육십사 회 토픽 투 기출문제풀이 읽기 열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십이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 바로 볼까요? 네, 사십이 번부터 사십삼 번까지 문제 나와 있는데요. 이거 여러분 이십삼 번, 이십사 번 읽기 문제 기억하세요? 그때 선생님이 이십삼 번, 이십사 번 문제는 여러분 다른 읽기하고 조금 다르게 읽어주세요 이야기했습니다. 어떻게 읽으라고 했어요? 네, 영화나 드라마를 보는 것처럼 그 장면을 생각하면서 어떤 사람이 나오는지 그리고 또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지 찾아보라고 했어요. 기억나요? 자, 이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십이 번, 사십삼 번 문제는 항상 이렇게 소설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이십삼 번, 이십사 번하고 조금 다른 것은 이십삼 번, 이십사 번 문제에는 항상 나가 나옵니다. 나. 그러나 여기에는 나가 아니라 사람의 이름이 나와서 어떤 사람의 등장 인물의 이름 그리고 그 이름과 관계 있는 다른 사람들 이렇게 해서 찾아야 된다는 것. 그리고 조금 더 길어지고 조금 더 단어가 어려워진다는 것. 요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번, 이십사 번 읽는 방법하고 똑같이 읽으면 돼요. 어떻게요? 영화를 보는 것처럼. 자, 이 장면을 생각해야 돼요. 상상하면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생각해야 쉽게 풀 수 있습니다. 단어 하나하나에 너무 집중하지 말고요. 이 글이 일어나고 있는 이 사건들 그리고 분위기 이런 것들에 집중을 하면서 조금 읽어보면 훨씬 더 쉽게 정답을 찾을 수 있고 훨씬 재밌게 읽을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소, 그때 소희네는 했어요. 그때 소희네는, 여기 소희 하면은 사람 이름이고요. 소희네 하면은 소희의 집, 소희의 가족 이렇게 부를 때 소희네라고 합니다. 그때 소희네는 이사를 앞두고 있었는데 엄마는 그렇게 집을 나가 돌아오지 않았다라고 하네요. 자, 그럼 소희는 이사를 앞두고 있었어요. 이사할 거예요.
이사할 거니까 막 짐도 싸야 되고 일이 많겠죠. 그런데 그때 엄마가 엄마가 집을 나가서 돌아오지 않았다. 엄마가 없어졌어요. 엄마가 나가버렸어요. 그죠? 자, 작별 인사는커녕 아무 신호도 낌새도 없이 휙 사라졌다. 그러면 이때 소희는 아마 딸의 이름이잖아요. 그죠? 어, 한국 이름 중에 뭐뭐 희 들어가면 여자 이름이 많아요. 대부분 여자 이름입니다. 물론 남자 이름도 있을 수 있어요. 자, 근데 이 소희라는 아이의 집에 엄마가 어느 날 갑자기 사라져 버렸는데 작별 인사, 엄마 이제 갈 거야, 너희들 못 만날 거야, 이런 작별 인사는커녕 아무 신호도 없었어요. 엄마가 조금 뭔가 이상해. 어, 엄마가 오늘 왜 저러지? 보통 때하고 조금 달라. 이런 게 하나도 없었단 얘기예요. 그런데 그냥 나가서 들어오지 않았어요. 그러면 이 소희는 어떨까요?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아무 말도 없이 엄마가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러면 이 소희는 어떻게 그런 일이 있었는지 정말 멍하니 계속 엄마를 기다리겠죠. 그죠? 소희가 아마 상처를 많이 받았을 겁니다. 자, 중략이라고 하면은요, 중간 이제 요 다음부터 생략했어요. 이제 너무 긴 이야기라서 중간에 이렇게 빼먹었어요. 생략했어요 하는 겁니다. 중략. 엄마가 집 나가고 열흘쯤 지났을 땐가 소희가 텔레비전을 보고 있는데 본희가 현관에서 신을 신으며 잠깐 나갔다 오겠다고 했다. 자, 본희는 또 소희하고 자매일 겁니다. 보통 이렇게 같은 이름을 넣어요. 자매들끼리, 형제들끼리. 자, 엄마가 집을 나가고 열흘쯤 지났어요. 엄마는 계속 돌아오지 않아요. 아이들은 계속 엄마를 기다리겠죠. 그런데 그때 본희가 현관에서 신발을 신으면서 나 잠깐 나갔다 올게 합니다. 여러분이 소희라면 이때 어떤 기분이 들겠어요? 엄마도 아무 말 없이 나가서 열흘 동안 돌아오지 않았어요. 근데 갑자기 본희도 신발 신으면서 나 나갔다 올게 그래요. 헉, 왜? 어디 가는 거야? 또 나갔다가 안 들어오면 어떡하지? 이런 마음이 들겠죠. 그러니까 잠깐 어디? 친구네. 친구 누구? 소희가 눈을 맞추려 했지만 본희는 돌아보지 않았다. 자, 소희하고 본희하고 누가 언니고 누가 동생인지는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지금 가족에서 언니 동생 사이에 나이 차이가 있어도 이렇게 반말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잠깐 어디? 친구네. 본희가 친구네에 간다고 말하는 거예요. 친구 누구? 하고 이제 막 눈을 맞추려고 이렇게 막 어디? 누구? 이렇게 하는데 눈을 피하는 거예요. 본희는 돌아보지 않았다. 눈을 마주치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뭔가 이상하죠? 늦으면 친구네서 자고 올지도 몰라. 어? 더 이상해집니다. 기다리지 말고 자. 돌아서 나가는 본희가 맨 가방이 이상하게 커 보였어요. 네, 가방을 맸는데 친구 집에 잠깐 갔다 오는 거 치고 가방이 너무 큰 거야. 이상하죠? 소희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여러분이 소희라도 그러겠죠. 엄마가 나가고 돌아오지 않는데 또 본희가 신발 신고 나갔는데 가방이 큰 거예요. 기다리지 말래요. 가만히 서 있다가 갑자기 현관문을 열고 맨발로 뛰어나가 계단을 올라가는 본희 뒷모습에 대고 외쳤다. 언니야, 올 거지? 자, 본희가 언니네요. 그죠? 소희가 동생이고 본희가 언니네요. 어, 너무 마음이 아픈데요. 자, 가방이 커 보여서 멍하니 있었어요. 있다가 막 뛰어나가는 거예요. 그죠? 맨발로 뛰어나가 계단을 올라가는 본희, 언니의 뒷모습에 대고 언니 올 거지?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올 거지? 올 거지? 말하는 거예요. 본희는 멈춰섰지만 돌아보지 않았다. 걸어가다가 멈칫 했어요. 하지만 돌아보지 않아요. 여기서부터 친구네 간다는 본희는 지금 소희의 눈을 보지 않습니다. 아마 본희도 울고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소희는 묻고 또 물었다. 올 거지? 진짜 올 거지? 언니 올 거지? 이렇게 묻는 소희의 마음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선생님 살짝 눈물이 날 것 같은데요. 자, 소희는 묻고 또 물었다라고 말하는 이 소희의 마음, 이게 문제에 나오겠죠. 소희의 감정을 묻는 문제. 여러분 왜 이렇게 자꾸 물어볼까요? 불안하기 때문이죠. 그죠? 선생님이 나중에 보기를 한번 볼 텐데, 선택지를 볼 텐데, 언니가 떠나버릴 것 같으니까 계속 확인하는 거예요. 올 거지? 올 거지? 올 거지? 진짜 올 거지? 하고 물어보는 거죠. 자, 이때 본희가 만약에 진짜 집을 나가려고 했다면 본희도 속으로 엄청 많이 울었을 겁니다. 동생이 계속 언니 올 거지? 라고 물어볼 때 그때 마음이 또 아프겠죠. 한참 있다가 몇 년은 지난 것 같은데 몇 시간쯤밖에 안 지난 한밤중에 언니가 문자를 했다. 자, 언니가 아마 갈등을 많이 했을 거예요. 한밤중이 되어서. 근데 몇 시간밖에 안 지났는데 소희는 몇 년은 지난 것 같은 거예요. 그만큼 언니가 와야 되는데 왜 안 오지, 왜 안 오지 계속 언니를 기다리고 있었던 소희의 마음이 느껴지죠.
자, 문자를 했어요. 소희는 언니가 올 때까지 휴대전화를 손에 꼭 쥐고 문자를 보고 또 봤다. 혹시 언니가 나한테 뭐라고 말을 했나 안 했나? 휴대전화를 손에 쥐고 놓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한밤중에 언니가 문자를 한 거죠. 자, 그러지 않으면 문자가 감쪽같이 날아갈 것 같았다. 언니가 보내는 문자를 안 보면, 못 보면 안 되기 때문에 소희는 핸드폰을 계속 쥐고 언니의 연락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뭐라고 문자를 보냈습니까? 삼겹살 사가지고 갈게. 라면 끓여 먹지 말고 기다려 라고 언니가 말을 했네요. 자, 돌아올 겁니다. 소희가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여러분. 그렇죠? 자, 본희가 어떤 마음으로 집을 나갔고 어떤 마음으로 다시 돌아온다고, 아니죠, 들어온다고 문자를 보냈는지 여러분 그 마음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엄마가 없고 소희, 동생, 본희, 언니가 있는 이 자매 사이에서 엄마는 어느 날 갑자기 나가버렸고 돌아오지도 않고 아무 이상한 것도 없었는데 갑자기 없어져 버린 엄마. 그런데 어느 날 언니가 신발 신고 잠깐 나갔다 온다고 하는데 뭔가 이상해요. 가방이 커요. 기다리지 말래요. 동생이 언니의 뒷모습에 대고 언니야 올 거지? 올 거지? 올 거지? 계속 물어봅니다. 나갔던 언니는 아마 가방이 크고 기다리지 말라고 했고 이런 것들로 봐서 본인은 나가려고 한 것 같아요. 집을 나가서 어떤 다른 계획이 있었던 것도 같죠. 요만큼만 봐서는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일단 본인은 집을 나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자기의 뒷모습에다 대고 계속 올 거냐고 물어보는 동생이 눈에 밟혀서 아마 갈 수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밤중에 전 문자를 보낸 거죠. 기다려라. 언니가 삼겹살을 사가지고 갈게 라고 하는 요런 이야기. 자, 그러면 문제가 지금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십시오가 하나가 나왔고요. 그리고 또 요 밑줄 친 소희의 감정을 묻는 문제가 나오겠죠. 여러분 요 잘 읽었기 때문에 선택지 중에서 정답 찾는 거 어렵지 않을 겁니다. 한번 볼게요. 본희는 밤늦게 소희에게 연락을 줬다. 아이고, 정답 바로 나오네요. 그쵸? 엄마는 이사하는 날에 집으로 돌아왔다가 아니고요. 이사하기 얼마 전에 집을 나가서 돌아오지 않았어요. 본인은 소리, 소희를 데리고 아니죠. 혼자 갔어요. 그리고 친구 집인지도 몰라요. 소희는 엄마를 기다리며, 엄마를 기다리는 게 아니고 언니를 기다리며 휴대전화를 놓지 않았죠. 정답 일 번. 본인은 밤늦게 소희에게 연락을 줬다. 요게 맞고요. 자, 다음 문제. 요 부분. 소희는 묻고 또 물었다 하는 요 부분.
에 나타나는 소희의 심정. 자, 불안하다, 흡족하다, 실망스럽다, 감격스럽다. 뭐예요, 여러분? 아까 선생님이 말해버렸는데 네, 불안하다. 요거죠. 네. 진짜야? 진짜 맞아? 맞아? 확실해? 이런 걸 확인하고 싶은 거죠. 흡족하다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것이 흡족스럽다, 흡족하다입니다. 자, 실망스럽다 여러분 알죠? 굉장히 큰 기대를 했는데 그 기대를 다 잃어버렸어요. 하, 이런 거죠. 네, 실망스럽다. 그 다음 감격스럽다는 너무 좋아요. 여러분이 만약에 뭐 TOPIK 육 급에 합격했어요. 합격 이렇게 성적표를 봤어요. 어, 너무 좋아요. 이런 게 감격스럽다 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 불안하다 입니다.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자, 여기 빈칸이 있는 것을 보니까 분명히 빈칸에 들어갈 내용으로 알맞은 것을 고르는 문제가 나올 거고요. 그리고 다른 뭐 주제를 찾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빈칸 문제를 먼저 풀어도 되고 그렇습니다. 자, 문제 한번 보면은요. 여기 빈칸에 들어갈 내용 물어봤고요. 그 다음에 주제로 알맞은 거 물어봤어요. 그럼 뭐부터 풀어야 돼요, 여러분? 그렇죠? 빈칸에 들어갈 내용 먼저 풀고 주제로 알맞은 것을 골라야 하는데 빈칸에 들어갈 내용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 한다고 했습니까? 그렇죠. 빈칸을 중심으로 앞뒤를 잘 읽으면서 이 빈칸에 들어가야 할 내용으로 어떤 내용이 좋을지를 먼저 생각하고, 그리고 만약에 필요하다면 단어 중에서 한두 개 정도를 생각을 해놓고 그 다음에 선택지를 보는 것이 훨씬 쉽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지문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성대하고 까다로운 제사 준비 탓에. 자, 여기 탓에 나오는 거 여러분 안 좋은 결과를 가지고 오는 원인, 이유일 때 쓰는 문법이죠. 탓에. 자, 요거 때문에, 이거, 이거 때문에 이게 안 좋은 결과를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쵸? 자, 성대하고 까다로운 제사 준비. 제사가 뭔지 알아요, 여러분? 한국은 보통 그 조상님들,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의 아버지, 하, 할머니, 할아버지의 아버지의 아버지, 이런 분들이 돌아가신 날, 네, 돌아가신 날 가족들이 다 모여서 어, 우리 잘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제사를 지냅니다. 그 제사가 아주 준비가 까다롭다는 것은 어려워요. 그쵸? 네, 까다롭다. 아주 이거는 이래야 되고 이건 이래야 되고 조건이 굉장히 많아서 어려운 것, 그게 까다롭다입니다. 성대한 것은 아주 큰 거죠. 그죠? 아주 큰 거. 그러니까 뭐 반찬 한두 개 하는 게 아니고 제사상을 아주 크게 차리거든요. 자, 그래서 성대하고 까다로운 제사 준비 탓에 요게 원인이고요. 유교 예법을 비판하는 사람들이 많다라고 했어요. 근데 이렇게 보통 첫 번째 문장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면 사실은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게 많습니다. 자, 일단은 유교 예법. 유교는 이제 옛날부터 나라에 충성하고 부모님께 효도하는 충효를 기본으로 가르치고 있는 어떤 그 정신적인 종교라고도 하고 철학이라고도 하는데요. 이 유교의 예법, 예절, 예법을 비판하는 사람들이 많다. 왜 그렇게 막 성대하고 까다롭게 그렇게 해야 돼요? 왜 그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유교가 안 좋아요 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그런데 하지만, 네, 그쵸? 첫 번째 문장에 보통 이런 얘기가 나오면 진짜로는 아니에요 하는 게 더 많다고 했어요. 하지만 하니까 반대되는 이야기 나오겠죠? 현재 우리가 지키고 있는 예법은 띠리링. 현재 우리가 지키고 있는 예법은 요 앞에 성대하고 까다롭다. 요거 말고는 예법에 대한 얘기가 없었어요. 근데 뒤에도 어떻게 되는지 한번 읽어봐야겠네요. 잘못된 예법이 전해져 온 것이다. 어? 잘못된 게 전해져 온 거래요. 자, 유교 전문가들은 제사든 차례든 조상을 공경하는 마음과 자손들의 화목이 중요하다고 말한다. 자, 뭐와 뭐가 중요하다? 조상을 공경하는, 아, 우리 조상님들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세상에 태어나게 되었고, 우리 조상님들이 또 열심히 살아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또 이렇게 편안하게 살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하는 그런 공경하는 마음, 그리고 자손들의 화목, 어, 형제들끼리 잘 지내고 부모와 자식들 간에도 또 사이좋게 지내고 공경하고 따르고 요런 것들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제사가 너무 막 상도 음식도 많이 차려야 되고 또 규칙도 따져야 되는 규칙도 많고 그러니까 제사 준비를 하다가 형제들끼리 막 싸움이 생길 수도 있고, 그런 거는 진짜로 유교가 유교가 원하는 것이 아닌 거예요. 유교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아닌 거예요. 선조들은 제사를 드릴 때 좋은 음식을 많이 준비하는 것보다 그 음식을 준비하는 마음과 정성, 그렇죠? 결국은 그 딱 차려지는 그 규칙이 중요한 게 아니고, 아, 우리 조상님 덕분에 라고 하는 그 마음이 더 중요하다고 했는데, 우리는 이런 것들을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게 돼버린 거예요. 그게 잘못되었다는 얘기예요.
마음과 정성을 중시했던 것이다. 유서 깊은 집안에서는 이러한 제사의 본질을 제대로 이해하여 상차림은 간소하게, 간단하게 라고 생각하세요. 간소하게 하되 집안 사람들이 모두 모여 함께 제사를 드리는 경우가 많다. 상차림, 그 제사 음식, 상이 중요한 게 아니고 뭐 화목이니까 모두 다 같이 모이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한데 사람들은 너무 그 상차림이라는 그 규칙에 더 신경을 쓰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생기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형식보다 정성이 중요하다는 유교의 가르침을 지키고 있는 것이다. 자, 유교의 가르침이 바로 이거예요. 그쵸? 형식보다 정성이 중요하다. 요게 유교의 가르침이네요. 자, 요게 중요한데 사람들은 이걸 중요하게 생각해가지고 지금 유교에 대해서 비판하는 경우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럼 여기 우리가 지키고 있는 예법은 띠리링 잘못된 예법이다. 뭐예요? 지금 이런 마음과 화목이 중요하다고 했는데 이런 준비 때문에 막 신경을 쓴다고 했으니까 뭔가 잘못됐어요. 그죠? 그래서 기본 정신, 유교의 가르침이 잘못 전달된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자, 문제 한번 볼까요? 상차림이 간소화된, 잘못된, 간소화된 거 아니에요. 너무 막 성대하게 차리니까요. 후손들의 바람이 반영됐어요? 음, 이것도 아니네요. 유교의 본 뜻을 살리지 못한, 요거네요. 요거. 그쵸? 유교의 본래 뜻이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 유교의 본래 뜻이? 그렇죠. 형식보다 마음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그게 살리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그게 전달되지 못하고 막 그 형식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잘못 전달이 된 거예요. 전해진 거예요. 자, 그래서 정답은 삼 번. 사 번 보기 볼게요. 현실에 맞게 축소되지 않은, 축소되지 않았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본 뜻을 살리지 못했다. 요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빈칸에 들어갈 내용은 삼 번이 되고요. 그 다음 주제로 알맞은 거. 아까 주제는 바로 요 마지막에 있었던 거죠. 여기서 보면은요. 네, 형식보다 정성이 중요하다. 요게 유교의 어, 기본적인 생각이다 라는 게 주제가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볼게요. 조상을 모시는 제사상 차림은 간소화되고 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 사람이 결국에는 무슨 말을 하고 싶었어요? 그게 주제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제사상 차림이 간소화되고 있다? 그거 아니고요. 간소화되지 않은 게 문제고요. 사실은 이것도 주제는 아니에요. 이 말을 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유교의 본래 정신은 그 정성과 마음이다라는 거를 말하고 싶은 거죠. 유교 문화는 후손들에 의해 유동적으로 변화되고 있다. 유동적이라는 것은 떠서 움직이는 거예요. 굉장히 자유롭게 바뀐다. 근데 유교 문화가 바뀌고 있지 않아요. 저것 때문에 사람들이 비판을 많이 하죠. 땡.
명절에 제사를 드리는 전통은 예법에 맞게 유지되고 있다. 제사에, 명절에 제사를 드리는 전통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건 아니에요, 지금. 자, 그 다음 유교 예법에서 중요한 것은 그렇죠. 정성을 다해 예를 갖추는 것이다. 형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마음, 정성스러운 마음이 중요한 거다. 해서, 아이고, 네, 해서, 네, 요겁니다. 정답. <laughs> 네, 사 번. 그림이 잘 안 그려지네. 너무 많이 밑으로 내려졌네요. 자, 사 번 유교 예법에서 중요한 것은 정성을 다해 예를 갖추는 것이다. 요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됐어요, 여러분. 오늘은 소희와 본희의 마음 아픈 이야기 하나 읽었고요. 그리고 한국의 전통이죠. 제사를 지내는 문화와 관계되어 있는 그런 보기글을 한번 보면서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이제 조금 더 지문이 길어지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아이고 힘들다 생각을 할 텐데요. 만약에 실제 TOPIK 시험에서 이, 이 문제까지를 풀 수 있는 친구들이라면 굉장히 한국어를 잘하는 친구들이죠. 여러분 보통 때 이렇게 읽기를 조금씩 조금씩 연습을 하면서 실전 경험을 쌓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실제 TOPIK에서도 좋은 결과 기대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안녕.